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시에서 살다 여기 강진으로 귀농한 지 8년 된 농부 김옥환입니다.
지금 어떤 작물들을 지금 키우고 계세요?
지금 제가 키위, 골드 키위하고요, 무화과, 그다음에 사과대추, 올해는 귤까지 만감류를 심었습니다. 귀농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참 힘들고요. 저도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시행착오도 겪기도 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만, 귀농하고자 한 사람들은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그래도 2, 3년 동안은 공부 내지는 준비를 또 지역 같은 거 파악하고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귀농을 하면 일단 작물을 키워야 되는데, 작물이 이 지역하고 맞는지 첫째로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작물을 키우는데 뭔가 다른 사람하고 차별화를 가져야 되잖아요. 똑같은 그 많은 작물을 과일이면 과일이 나오는데 누가 내 것을 사 먹을까 생각한다면은 뭔가 다르게 차별화를 기해야 된다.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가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농업기술센터라 기술원에서 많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많이 이용하고 또 제가 또 여러 가지 자료도 찾아보기도 하고 또 제하고 적성이 맞는지 또 파악도 해야만이 가능하거든요. 작물이 좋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나하고 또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파악하고 나서 장소라든가 귀농 장소라든지 또 귀농 작물이라든지 또 뭐 위치 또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일조량이라든지 뭐 밭이면 밭, 논이면 논, 토양 같은 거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작물하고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많이 파악해야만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또 기술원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거의 제가 처음에 와서는 이수를 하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도시에 있다가 이제 시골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처음부터 뭐 농사 잘 될 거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러면요.
그러면은 어떤 자기의 자본력도 좀 필요할 텐데 그런 자본은 어떤 뭐 융자나 이렇게 지원해주는 좀 그런 게 없나요?
예, 그렇습니다. 귀농자들한테 이제 지원해주는 자금이 있는데 거기에 너무나 100% 의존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거기에 한 20, 30% 정도만 하고 나머지 자기가 준비를 해야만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각 작물마다 특성이 있고 또 축산이라든지 또 과수라든지 그런 것들은 바로 당연해 가지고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보통 뭐 3년, 4년 후에 수익이 나오잖아요. 그동안에 생활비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필요한 그 또 자재라든지 물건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생활비라든가 그런 거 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100% 그냥 보조 사업이라든가 또는 뭐 그런 융자 사업이라든가 그것에 의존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농사는 과수는 특히 보통 한 4, 5년 돼야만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일반 뭐 딸기라든지 당년에 나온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거기에 너무나 의존하면은 안 되고 자기 어느 정도 자금력이라든지 또 노동력이라든지 가족노동 필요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다 갖춰져야만이 작물이 선택을 하고 거기에 맞는 선택을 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3년 동안 버틸 수 있는 어떤 자금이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자금력이.
예.
그러면 1년에 얼마 정도 들어가던 거예요? 실제 회장님이 그 귀농해서 경험을 해보시니까.
아, 저는 상당히 습수비가 좀 큽니다. <laughs> 그래서 상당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1년에 보통 뭐 2, 3천만 원은 보통 생활비 내지는 기타 뭐 농자재 구입하는 데 필요로 하더라고요. 그 부분은 거의 갖추고 있어야 되지 생각해요.
아, 상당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네요.
그러면요. 예, 예. 그걸 착각을 하고 그걸 생각을 않고 계산을 않고 그냥 오는 분들이 애로가 많아가지고 나중에 그 노동시장에 간다든지 뭐 뭐라 가죠? 그 뭐 잡부로 가가지고 그냥 뛰어서 일당이라 벌어먹고 벌어서 생활한다든지 그런 분들도 때 개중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귀농을 딱 했어요.
예.
자금도 다 준비하고 딱 귀농을 했는데 그 저도 이제 촬영을 많이 하다 보면 그런 많이 고민을 얘기하더라고요.
음, 네.
그 마을 사람들과의 그런 뭐라고 그러죠?
아, 융화.
예, 그런 것도 잘 안 맞고 그리고 막상 해보니까 너무 뭐 힘들더라, 뭐 작물이 안 되더라, 막 그러면
어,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우려를 도시민들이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각 지역에 가면은 귀농 협의회라고 있습니다. 각 시군에요. 그 협의를 통해 가지고 그런 교육을 많이 이수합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도심 살던 생각하고 그 농촌의 정서는 전혀 틀리거든요. 달라요. 다른데 똑같이 생각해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을 여기서 일단 정서, 마을 정서, 또 지역 정서라는 것을 배우는 그 계기가 그 귀농 협의회라든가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배우고 가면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합니다.
음,
예, 저는 이제 다행히 그 돈이 많이 안 들어가는 그 친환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4,000평 친환경 인증을 다 받아가지고 지금 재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농자재 값에 아마 농약이라든가 기타 그런 자재비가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예, 줄어서 다행히 괜찮고 농자재비가 저는 한 30% 정도밖에 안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강진은 이런 점이 참 좋더라. 농업에 관련해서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이제 다른 지역보다 이게 따뜻한 지방이기 때문에 따뜻한 그 아열대 과수를 제가 이제 거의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열대 작물이 이제 선호도가 높잖아요. 과일이 예를 들어서 키위라든지 무화과라든지 대추, 귤 그런 것들이 전부 일반 가정 학생들 어린애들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런 작목이기 때문에 그런 작목을 재배할 수 있는 장소가 이 남부 해안선 또 강진이다 싶어가지고 여기를 선택한 거죠. 지역 좀 하면은요, 일단 강진으로 이제 지역마다 자치단체마다 다 틀립니다. 강진은 현재 1,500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데 그 지원을 그냥 돈으로 현금을 지급한 게 아니라 자기가 1,500만 원을 더 투입해서 그러니까 3천만 원짜리 하우스를 지은다든지 축사를 지은다든지 농지를 구입한다든지 그런 보조 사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이제 주택, 그 현재 이제 협소한 그 주택을 임대 내지는 구입할 때는 수리비를 500만 원을 그냥 현찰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현금으로요?
이제 새로 신주택, 신축을 할 경우에도 500만 원을 드립니다. 기타 이제 자기가 이제 그 귀농자로서 이제 갖춰야 할 조건, 예를 들어서 많은 교육도 받고 어느 정도 자질이 있다 싶으면은 또 이제 보조, 그 융자, 저금리 융자를 이제 3억까지 해주죠. 해줄 말은 많이 있습니다만 일단은 많은 준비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자기가 작목 선택이라든가 기타 뭐 할 때는 그 지역하고 연관을 가지고 해야 되고, 그다음에 지역민들 참 좋습니다. 사실은 내가 귀농한 사람이 잘못해서 그렇게 못 사는 것이지 지역민들은 따뜻하게 다 품어줄 겁니다. 그래서 접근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나를 경계한다 생각 더 힘들거든요. 그냥 경계하지 않고 내가 똑같이 산다 생각하고 같이 어울려 살면은 참 귀농한 사람들이 많이 도움이 되고 하는데 빨리 장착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에요.
아까 귀농 귀촌 협의회라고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거기서 어떤 멘토 분들이 좀 있으신가요?
아, 그러면요. 여기 지금 저도 지금 교육합니다만은, 강진에 와서 처음에 오면은, 당일, 그러니까 주작목 교육이라 해가지고 교육을 여기 농장에 직접 와서 교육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9일, 1년에 9일 한도 내에서 또 와서 여기 와서 매일 출근해가지고 교육하는 것이고, 또 그 다음에 한 달에 20일씩 4개월 동안 여기 와서 직접 현장 실습한 사람들이 있어요. 시켜줘요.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작목 거기에 가서 선택을 해서 거기하고 같이 멘토가 돼가지고 교육도 받고 같이 어울려서 살고 또 시골 사는 모습도 같이 어울려가 살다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무료죠.
예, 그러면요. 아, 무료가 아니라요. 예, 돈을 줍니다, 오히려.
아, 오늘 둘 줍니까?
네, 예, 한 달에 20일 출근하면은 기초생활비 80만 원을 줘요. 교육비.
오, 한 달에 80만 원?
오히려, 예, 예, 예. 그래서 <laughs> 예.
괜찮습니다. 근데 이런 정보를 모르고 오신 분들이 <clears throat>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알고 오시는 것도 좋잖아요. 일단.
아, 그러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 강진에서는 특히 그 체류형 귀농학교라 해가지고, 거기서 숙박시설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봄에 오면은 11월 달까지 여기서 직접 살면서 교육도 받으면서 강진 정서도 익히고, 그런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그만 돈만 내면은 원룸 내지는 투룸을 이용해서 같이 이렇게 부대끼면서 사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시민들이 정 참 어렵고 강진이 어떤 곳인가 모르고 오신 분들은 그런 걸 이용해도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